평가 대상인 기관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직원 면담. 이전 평가 대비 면담 관련 지표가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즉, 서류만으로 평가 점수 받기가 힘들고 직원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어르신 케어하고 서류 작성하고 교육까지 힘드시죠? 그래서 저 권 팀장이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주간보호 평가에서 하는 질문을 할 텐데요. 한번 답변해 보세요. 답변 시간 후에는 적절한 답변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질문을 드릴 건데요. 편하게 아는 대로 답변해 주세요. 선생님, 입사는 언제 하셨어요? 그럼 선생님 입사하셨을 때 기관에서 작성한 서류 있으세요? 근로계약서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그럼 근로계약서의 임금은 받고 계시죠? 임금은 언제 받으세요? 기관에서 명세서는 주나요? 입사했을 때 기관에서 교육을 해주던가요? 어떤 내용을 해줬나요? 인수인계는 어떤 내용에 대해 교육받으셨나요? 선생님의 인권을 침해당했을 때 대응하는 법에 대해 교육받으셨나요? 그럼 수급자나 보호자가 업무 범위를 벗어난 부당한 요구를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수급자 혹은 보호자가 성폭력, 폭행 등을 가하려고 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선생님 일하다 보면 고충 있으실 텐데 그럴 땐 어떻게 하세요? 기관에서 조치해 주나요? 운영규정 교육 받으셨나요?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게요. 우리 기관의 정원과 어르신 모집은 어떻게 하나요? 수급자가 이용할 때 계약을 어떻게 진행하나요? 수급자 이용료 변경됐을 때 어떤 절차를 거치나요? 선생님이 제공하는 서비스의 내용과 그 비용은 어떻게 부담되나요? 서비스 제공할 때 배상 책임이 되는 경우와 면책되는 범위에 대해 알고 계세요? 운영규정이 변경될 때 어떤 절차를 거치나요? 직원을 채용할 때 어떻게 진행되나요? 보수, 상여나 퇴직금에 대해서는 설명 들으셨어요? 직원 복지로 무엇이 있나요? 직원 안전과 보건을 위해 설명을 들으셨나요?
고충이 있으면 우리 기관은 어떤 절차를 거치나요? 급여제공지침 교육은 받은 적 있으세요? 어떤 교육 받으셨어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 기관에서는 소독을 어떻게 하고 있나요? 그럼 소독제는 어떤 걸로 사용하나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나요? 감염병 발생 시 어떻게 조치했나요? 이제 응급상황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어르신이 낙상하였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르신이 질식하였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르신이 경련하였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르신이 화상을 입으셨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르신이 심정지 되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제 재난 상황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건데요. 만약에 우리 기관에 지진이 났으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화재가 났을 때는 어떻게 대응하나요? 재난 상황 발생 시 본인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우리 기관의 소화기와 소화전 위치 한번 말씀해 주세요. 소화기랑 소화전 사용법 보여주실 수 있나요? 비상구의 위치와 대피는 어떻게 하나요? 노인인권 보호 관련 교육 받으셨나요? 수급자는 노인으로 어떤 권리가 있을까요? 노인학대 예방과 목격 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제 간호 선생님한테 질문 드릴게요. 투약 6대 원칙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센터에는 투약하는 어르신 있나요? 어르신 약은 어떻게 보관하나요?
간호비품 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면담 이만 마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좀 어려우신가요? 답변 전체를 암기하기보다는 포인트를 짚어서 기억하시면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더듬어도 괜찮으니까요. 천천히 답변해 보세요. 분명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굿케어가 기관의 평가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